조선왕조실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더군다나 세종대왕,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조선의 대표적인 군주, 세종의 최고의 업적이라고 불리죠. 세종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은 우리나라 네 번째 왕이고요. 30년 넘게 통치를 하셨고요. 민본주의와 농본주의라는 양대 축을 바탕으로 국가를 체계적으로 운영했고, 훈민정음 창제, 각종 천문기기, 앙부일구, 자격로, 측우기 등등등등, 그리고 농사직설을 비롯한 각종 농서를 편찬하는 등 업적으로 따져서는 뭐 밑도 끝도 없이 계속 이야기할 수 있는 매우 매우 특별한 국왕이다라고 할 수 있죠. 갑자기 오늘 좀 기분이 좋네요. 왜냐면 보통 왕 얘기하면 때에 따라 누가 죽이고 뭐 누굴 죽이고 뭐 아름답고 우아한 시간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구독자분들이 질문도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많은 질문이 쏟아져 나올 줄이야. 세종대왕이 고기를 좋아했다? 당시에 국왕들은 좋은 음식으로 고기를 많이 먹었어요. 살이 많이 쪘다? 국왕은 잘 움직이지 않죠. 그래서 세종대왕 말고도 좀 퉁퉁했었던 국왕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관련 병을 걸렸다? 당연히 비슷한 식단에서 비슷한 병을 걸리게 돼요. 단명했다? 조선시대 때 80 넘게 산 사람이 어디 있어요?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그 당시 나이로서는 30년 이상 통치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장수한 국왕이에요. 50 넘어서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이야기가 되냐? 의학계에서 영조와 비교하면서부터 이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예. 실제로 영조 같은 경우는 술도 안 마시고 소식도 하고 자기관리를 굉장히 잘했던 사람이고 오래 살았잖아요. 아주 대조가 되죠. 근데 영조와 비교해 보니까 세종이 너무 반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했었을 때 이 세종과 관련된 건강과 관련된 이야기는 최근에 한국에서 90년대 이후부터 건강에 대한 관심이 고조가 되고, 특히 우리나라에서 80년대 때부터 고기 소비량이 확 늘어나고 90년대로 들어오면서 고기 소비량을 문제시 삼으면서 건강관리법이라는 게 확 떠요. 대학생 때 실제로 서점에 가니까 영조의 건강법, 세종의 건강법 이런 책들이 많이 팔았었어요. 한때 유행을 했어요.
영조처럼 먹어라 약간 이런.
맞아. 식사는 영조처럼. 이런 책들이 많이 나왔다가 지금 그런 책들은 서점에는 없는 것 같은데, 그런 과정 속에서 몇몇 의학자들이 실록의 단편적인 기록을 두고 영조와 세종을 비교하는 게 최근에 마치 역사적 상식처럼 돼버린 거예요. 그러나 객관적이고 종합적으로 조선의 왕들의 건강 상태, 의학적 분석 같은 것들이 현재 없고요. 그리고 다른 왕들의 어떤 성장이나 삶의 과정을 보더라도 세종은 결코 단명한 국왕이 아니에요. 굉장히 잘못된 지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세종은 아버지를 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에요. 막 아버지 말을 무조건 듣지 마라 이런 말은 아니에요. 저도 두 아들의 아버지니까. 태종하면 뭐가 떠올라요? 태종하면 떠오르는 건 정몽주 죽였고 정도전 죽였고 뭐 이렇게 죽인 이야기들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결과가 뭐예요? 태종의 권력이 세졌다는 얘기밖에 없어요. 세종은 그런 이야기가 거의 없어요. 누군가를 막 숙청하는 게 없거든요. 단점인 게 뭐냐면 태종이 심온을 죽이잖아요. 그게 굉장히 좋은 소재였거든요. 왜냐면 심온은 세종대왕의 장인이에요. 세종이 권력을 잡고 아버지처럼 하려면 권력을 딱 잡자마자 심온 사망사건 재수사 딱 돌리면 되는 거예요. 대거 그냥 막 체포 체포 사형 처형 시작하면 그 권력이 빈 공간을 이제 세종의 측신들이 탁탁탁 들어와서 권력을 딱 잡고 가면 얼마나 국가 운영하기 편해요. 단 하나의 그런 행동을 안 해요. 심지어 예를 들면 세종하면 황희정승이 유명한데 황희정승은 양령을 지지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정치적인 파당으로 따지게 되면 황희는 정치적 적이거든요. 근데도 갖다 쓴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역설적인 거예요. 근데 그런 거 갖다 우리가 설명할 때 자꾸 아버지가 그런 잔혹한 상황을 다 정리했기 때문에 아들이 편안하게 했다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니죠. 아버지가 잔혹하게 했으면 아들 입장에서 더 잔혹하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아버지가 잔혹하게 했으니까 이제 뭐라 하면 돼요. 막 해외 원정 돈 팍팍 쓰고 막 전쟁 일으켜 남의 나라 쳐들어가고 보통 그렇게 해요. 세종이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 무슨 얘기냐면 이 유교 국가에서 세종은 유학사상이라는 사상의 진수를 진짜로 가슴에 취해서 나는 절대적으로 민본을 이루겠다라는 분명한 소명의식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거는 세종 개인의 엄청난 의지적 결단이고 치열한 끊임없는 노력이었다는 거죠. 전 이 부분을 정말 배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 내가 보고자 하는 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비전, 세종은 그걸 가졌다라는 거죠.
역시나 훈민정음 창제에 관해서 질문이 제일 많았는데 혼자 했냐, 같이 했냐 그런 얘기를.
그러니까 나는 이게 왜 이렇게 이걸 갖고 너무나 심각하게 물어보고, 옛날에 이것 때문에 악플에 시달렸던 적도 있었어요. 자기 뜻과 다르다고 하면서 막 포스팅을 하고 그래서 너무 좀 화가 났던 적도 있었는데, 자, 말씀드릴게요. 훈민정음에 대해서 친제설이 있고 집현전 학사를 비롯해서 함께 만들었다는 설 두 가지가 존재를 해요. 세종의 실록을 보다 보면 친제, 내가 직접 만들었다라는 말이 한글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수많은 업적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세종대왕이 굵직하게 개입을 해서 만들었다라는 것에 대한 가장 강력한 증거가 친제했다는 말이에요. 적어도 세종이 한글을 만드는 데 있어서 주도적이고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건 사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친제설이라는 말을 안 하는 게 뭐냐면, 우린 그냥 말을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문자를 만들면 그 문자가 활용되고 적용되는 기간 동안에 다양한 오류 수정이라든지 혹은 정착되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문법적 문제 같은 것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 과정에서 굉장히 다양한 집현전 학사들이 활동을 하고 이런 정보를 얻기 위해서 당시 뭐 요동으로 망명 왔었던 중국의 유명한 언어학자를 만난다라든지 어떤 활발한 활동들을 많이 해요. 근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하나만 말씀드리면, 세종은 글을 쓸 적에 뜻 위주로 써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지금 쓰는 방식. 그래도 문자라는 게 다 고유함이 있고 뜻이 있으니까 그대로 써야 되지 않냐 하는데, 그 세종의 아들이었던 수양대군도 한글 창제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거든요. 수양대군은 발음대로 써야 된다고 주장한 거예요. 우리가 만든 이 글자가 평범한 민중들이 사용하게 만든 문자고 편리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소리 나는 대로 발음 나는 대로 써야지, 이걸 갖다 또 다시 뜻대로 쓰면 그럼 뭔 얘기입니까? 쓰는 것과 말하는 게 달라지지 않습니까? 해서 둘이 언쟁을 해요. 근데 결과적으로 조선왕조 때는 어떻게 쓰인 줄 알아요? 수양대군이 주장한 대로 이 발음대로 쓰는 방식이 유지가 되다가 일제강점기로 들어와서 최현배, 주시경 등등등을 비롯해서 한글학자들이 한글을 재정립을 하고 맞춤법을 통일하는 과정에서 다시 세종대왕이 제안했었던 발음과 다른 글자 위주로 쓰는 방식으로 현재처럼 바뀐 거예요. 이런 걸 보면 이 글자를 세종 혼자 만들었다? 이건 굉장히 또 위험한 말이 될 수도 있어요. 다음 분명한 건 세종이 적극적으로 주도했냐? Yes. 그러나 여러 사람이 함께 참여했다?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다. 이 정도로 적당하게 매듭을 짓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신하들 반발이 어느 정도였는지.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게 가장 큰 오해인데, 훈민정음을 창제했었을 때 신하들의 반발이 어마어마했다. 세종은 그걸 뚫고 백성들에게 권리를 주기 위해서 한글을 만들었다. 이 레토릭이 지금 유명하잖아요. 일단은 최만리의 반대 상소가 유명한데, 최만리의 반대 상소는 글을 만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글을 보지 않고 반대 상소를 올렸던 거예요. 근데 글을 보고 나선 최만리는 그 상소를 올리지 않아요. 그리고 막상 글을 보니까 몇몇 문제 제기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세종이 화내요. 우리가 유교 국가인데 백성들이 도덕적 훌륭해지려면 글을 알아야지 유교 경전을 읽지 않냐. 한자는 어려우니까 한글로 써줘야 된다. 그 이후에 반발이 없어요. 왜 반발이 없냐? 한문을 대체하는 글이 아니라 한문의 보조어로서 굉장히 괜찮은 거예요. 주류 사회는 한문을 쓰고 백성들이 글을 모르잖아요. 한문은 일일이 외워야 되니까 어려우니까 이걸 번역해서 통치하기 좋은 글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왕도 사대부도 한자라는 것은 이 글이 우리나라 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감정 같은 거 표현하지 못하잖아요. 근데 한글은 우리의 감정을 그대로 다 표현할 수 있고, 아버지, 어머니 이런 어떤 우리의 자생적 언어 같은 것들도 다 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또 필요할 때 또 쓰고 그래요. 그런 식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한글을 창제했었을 때 사대부들의 반발이 어마어마했다? 완벽한 거짓말이고, 사대부들을 밀어내고 백성들만을 위해 한글을 만들었다? 이건 더 심각한 거짓말인 거예요. 오히려 세종대왕은 좋은 민본 정치를 하기 위한 도구로 한글을 만들어낸 거고, 한문을 한글이 대체하려고 시도했던 적은 없어요. 이거.
국민고소금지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 와서는 너무 세종 예찬론으로만 가니까 이제 또 세종을 비판하는 또 주장이 또 유행해요. 그러니까 부민고소 금지법이 뭐냐면, 지방관들이, 지방에 있는 사또들이 사고를 치면 백성들이 신고를 못하게 하는 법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게 문제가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신하들이 굉장히 비판적이었고, 나중에 가면 세조는 이 법을 막 아주 무력화시키려고 엄청 노력을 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돼버리면 공직자 기강도 무너지게 되고 백성들을 의지할 데가 없고 양반 사대부 앞에서 백성들이 깔아뭉개임을 당하는 거잖아요. 근데 세종은 부민고소 금지법을 안 고쳐요. 그리고 부민고소 금지법을 비판을 하는 말들은 좀 남아있는데 그래도 계속 유지해요. 일종의 세종의 딜레마 같아요. 왜냐하면 세종은 정말로 철저한 유교 이데올로그거든요. 그러니까 유학 사상을 내면화시킨 사람이에요. 군군신신 부부자자. 아버지는 아버지답고 자녀는 자녀답고 신하는 신하답고 군주는 군주다워야 된다. 이 생각 속에 있기 때문에 내가 내 역할을 충실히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문제 뭐냐? 모두가 세종 같지 않거든요. 전혀 신신하지 않고 부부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세종은 그걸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백성들이 윗사람들 알기를 우습게 여기고 그래서 이 지방관들이 막 쫓겨나고 이렇게 돼버리면 강상의 윤리잖아요. 효제의 논리가 다 무너진다고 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세종은 조금 더 양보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사실 많이 공격을 하는데 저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게 마냥 공격받을 이유인가? 이때 봉건 사회고 유교 국가에서 유교적 세상, 유교적인 생각이 옳다고 믿던 때였었고 세종은 그 유교적인 생각을 본격적으로 뿌리내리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부민고소 금지법 속에서 오늘 우리가 보기에 모순적 태도를 보일 수 있다. 사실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 무조건 또 비난하는 건 전 또 동의하지 않고요. 또 하나가 이제 사대주의죠. 신기전이라는 영화를 보면 막 중국 사신이 와서 막 행패를 부리니까 안성기가 세종대왕이었거든요. 혼자 막 역시랄 막 욕하면서 막 화를 내요. 그래서 이렇게 막 무기를 만들어요. 그래서 신기전 만든 얘기거든요. 이제 뭐가 있냐면 세종은 자주국방의 화신인 건 맞아요. 아버지 태종의 뒤를 이어서 어마어마한 물자를 투입해서 정말 다양한 무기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강력한 국방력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해요. 그리고 언제나 자기 아들은 부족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세종이 문종한테 국왕이라 모름지기 강무에 힘써야 된다. 그러니까 군사훈련 같은 거 열심히 관리해야 되고 한다. 이렇게 할 정도로 사실은 세종이 굉장히 군사력이나 이런 데 있어서 체계적인 사람이고, 그래서 사군육진도 그래서 개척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모든 국방의 목적은 우리나라를 강하게 만드는 거지만 대륙으로 진출하거나 뭐 중국에게 반기를 들거나 그런 생각은 하나도 없어요. 철저하게 명나라를 섬기고 명나라라는 태양 중심으로 안전하게 도는 지구만을 원했어요. 그래서 가장 유명한 게 이제 그 고명과 인신이라 그래서 그 명나라에서 하사해준 옷을 입으면서 열심히 명나라 섬기면서 국가를 운영했어요. 이런 부분을 보면 우리가 좀 세종의 다른 측면들이 드러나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시대적 차이가 있는 거고, 보다 더 근본적인 건 완전한 인간은 없어요. 그리고 그 인간에 대한 평가는 또 시대에 따라 또 달라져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실망이야. 흥, 이제부터 세종 미워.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약은 요정, 약은 요정 맞죠? 국왕은 예법에 따르면 아침에 일찍 제사를 지내고 아침에 신하들을 만나고 아침에 공부를 하고 밥을 먹은 다음에 점심에 제사를 지내고 예법을 따라 점심에 신하를 만나고 점심에 공부를 하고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다 해야 되거든요. 그걸 다 했던 사람이에요. 심지어 막 내가 편전에 앉아서 이렇게 하는 거 너무 편하다, 이건 아니다 해서 일부러 겸손을 하고 싶어서 문 앞에 가서 서서, 그러면 아니 왕이 편전에 딱 앉아서 할 때도 신하들 밑에서 이러고 있는데 왕이 문 앞에 내려와서 쓰면 신하들은 어떻게 돼요? 막 엎드리고 누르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이 정말 모든 것에 진심인, 공부도 열심히 해, 회의도 열심히 해, 국정 운영도 열심히 해, 신무기 개발, 뭐 저기 북방 정책, 뭐 너무 프로젝트 많아요.
체력 대단하다. 진짜.
그리고 체력도 대단하고 제일 똑똑해. 뭐 문과, 이과 막 해박, 막 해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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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박. 그러니까 신하들 입장에서 사실은 장단점이 있는 거죠. 정인지, 정초, 이순지, 장영실 등등등 유능하고 뛰어나고 멋진 인재들은 이게 기회가 되는 거예요. 태종 때처럼 아부를 하거나 목숨을 걸거나 이게 아니라 유능함 그 자체로 이 자식 일로 와, 똑똑하네, 자리 줄게, 일로 와봐, 자리 줄게 하면서 막 뜨죠. 근데 문제는 뭐냐? 일은 많죠. <laughs> 야 이번에 측우기를 만들었어? 다음 자격루야. 야 자격루, 아 이거 됐고 새로운 거 뭐 없을까? 이런 식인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사실 회의를 많이 하고 상고, 그러니까 회의했지만 이걸로 결정 내리는 게 아니라 다시 또 회의하고 다시 또 숙의하고, 그래서 상고했다 숙의했다 이런 말이 유독 실록에 많이 나와요. 네,
그 제일 유명한 신하가 아무래도 장영실이잖아요.
그렇죠.
둘의 브로맨스로 유명한 천문을 감명 깊게 봤다.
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영화는 언제나 영화일 뿐이다라고 하는 게 좋은 게, 장영실과 세종의 우정관계 같은 게 실록에 써 있을까요? 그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항상 이야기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장영실이 우리나라에서 과학자로 소개가 돼요. 실제로 과학자로 따지면 정초나 이순지 같은 사람들이 과학자고 장영실은 기술자예요. 이제 엔지니어, 아주 탁월한 엔지니어. 왜냐면 이 유생들이 이건 되거든요. 막 착착 해가지고 막 책도 쓰는데 이걸 실체화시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때 가만히 소문을 들어보니까 서쪽 경상남도에 관노가 하나 있는데 국가 소유 노비가 하나 있는데 얘는 그냥 말만 하면 다 척척척척 기가 막힌 목공에 뭐 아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데려와 봤더니 하는 거야. 여기에 이제 현재 우리가 볼 수 있는 뭐 자격루, 옥루, 뭐 간이대, 앙불유구 등등등의 작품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런 기록들은 일부 남아 있는데 둘이서 얼마나 친했냐, 둘이 따라 밥을 먹었냐, 이런 이야기들은 찾아보기는 어려워요. 다만 이제 보면 그 아주 파격적인 것은 조선 전기만 하더라도 사회가 좀 개방적이어서 일반 평민들도 과거 시험에 합격해서 양반이 되는 경우도 다수 있고, 장영실 말고도 목호지라든지 몇몇 천민들이 그 탁월한 능력 때문에 눈에 띄어서 이 사람들이 하급 관료긴 하지만 관료로 등용이 돼서 면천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세종 본인이 굉장히 열려있는 사람이기도 했고 사회 자체가 굉장히 또 열려있는 사회이기도 했었어요.
한 리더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성취에서 세종을 따라갈 사람이 우리 역사에서 얼마나 될까? 우리가 쓰는 말이라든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지도자한테 요구하는 방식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다 현재도 세종시대를 살고 있다고 얘기할 정도로 알알이 박혀있죠. 다만 그런 태도를, 그 긴장감을 유지해야지 너무 지나치게 미화시키고 찬양하면서 사실상 세종과 같은 진취성을 잃어버리는 건 아니지 않나. 오늘날 우리도 세종과 같은 리더십을 기대하긴 해야 되겠지만 우리 스스로가 세종은 못 되더라도 장영실 등종선은 좀 돼야 되겠다라는 그런 조금 더 합리적인 세계관을 갖는 것이 더더더 세종의 의미를 부각시키고 더 풍요롭게 만드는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같이 해보게 됩니다. 처음으로 조선왕조 유교 윤리에 맞는 적장자, 장자가 왕이 됐죠. 제2의 세종이다 라고 불렸었던, 하지만 국왕이 되고 2년여 만에 돌아가신 바로 그 문종에 대한 이야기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은 계속된다.